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8경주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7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2번 바주카보이, 바깥쪽에서는 4번 동행퍼스트가 따라붙고 6번 서울돌풍도 3번 블러드마운틴과 함께 3, 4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바주카보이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2번 바주카보이가 1코너에 이어 2코너 진입했고 4번 동행퍼스트가 따라붙고 6번 서울돌풍이 3위로 2번, 4번, 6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3번 블러드마운틴, 5번 음성파워, 8번 바람살이 추격하고 1번 원더풀 위싱과 7번 정상럭키가 하위 그룹 7, 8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중반부 빠져나가는 2번 바주카보이입니다. 2마신, 3마신 정도 앞서 있는 2번 바주카보이, 바깥쪽 4번 동행퍼스트와 다시 바깥쪽 6번 서울돌풍, 2번, 4번, 6번 세 마리 선두권 변함없습니다. 그 안쪽을 노리는 3번 블러드마운틴과 5번 음성파워와 8번 바람살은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3코너에 모두 진입합니다. 선두는 2번 바주카보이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바깥쪽 4번 동행퍼스트와 6번 서울돌풍이 2번 바주카보이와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선입권에 3번 블러드마운틴도 가세하면서 2번, 4번, 6번, 3번 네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고 그 뒤를 5번 음성파워, 8번 바람살, 7번 정상럭키, 1번 원더풀 위싱까지 추격권을 형성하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2번 바주카보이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2번 바주카보이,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4번 동양퍼스트, 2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3번 블러드마운틴과 6번 서울돌풍이 3, 4위권 자리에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4번 동양퍼스트, 이때 안쪽을 노리는 3번 블러드마운틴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맞추는 3번 블러드마운틴 역전에 성공합니다. 3번 블러드마운틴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3번 블러드마운틴 가장 앞섰고 그 뒤를 4번 동양퍼스트와 2번 바주카보이 따릅니다. 3번 블러드마운틴 장추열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3번 블러드마운틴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연속으로 준우승을 기록하면서 국내산 5등급에 우승 없이 올라왔습니다. 5등급 경주 승급전에서 첫 승을 기록하는 3번 블러드마운틴, 그 뒤 4번 동양퍼스트와 2번 바주카보이가 따랐습니다. 3번 블러드마운틴.